조용하니까.
아니, 좋아, 좋아. 지금 좋아.
어, 이거 이거
에이에스엠알. <laughs> 아, 지금 에이에스엠알이라면서 막 따그락거리잖아. 뭐 하는 거야?
먹는 소리.
아, 콸콸콸콸 소리. 어. 자, 여러분.
아, 좀 조용히 해주시죠.
우리도 짠하자. 우리 다 기다렸던 얘기잖아.
맞아. 너무 궁금했어.
아, 돈이 있어야 일단 굴리는데 어떡하지?
퀴즈를 해야 되나?
아니, 보통 어떻게 해서든 이 집을 탈출하려면 결혼밖에 없는 거야.
아니, 그럴 게 없어요.
맞아.
그래서 <laughs> 결혼을 좀 빨리 한 편이거든요. 그런데 미도리님은 결혼도 하지 아니하고 회사 입사하자마자 바로 독립을 했다 그랬잖아요.
맞아, 맞아. 대출.
그것도 뭐 먼 지방에 사는 것도 아니었고 부천에 살면서 서울로 충분히 통근할 수 있는 상황인데도. 아, 이거 켜지도 않았어. <laughs> 괜찮아, 이게 하고 있어.
음.
근데 독립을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너무 궁금했어요. 어떻게 할 수 있었는지. 그러니까 대부분의 엄마들이 허락 안 하잖아요.
네.
그렇죠? 취직했다고 나 독립할래 그러면 허락해줄 부모가 많지 않죠.
네.
여자는 더더군다나.
특히 여자들은.
음. 근데 어떻게 하게 된 거예요?
아까 <laughs> 제가 처음에 집을 나온 건 집을 나왔다니까 좀 이상하죠. <laughs> 제가 대학교 사 학년 올라가면서 이제 시험 공부를 이걸 하려고 시험 공부를 했는데 집에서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는 거야.
음.
아까운 거야. 음.
그때는 시간이 너무 아까웠기 때문에
음.
음.
도서관에 아침에 한 일곱 시쯤, 일곱 시, 여덟 시에 가서 밤에 열한 시에 나오는데 그럼 집에 왔다 갔다 하면 너무 그 시간이 아깝고 그래서
고시생은 역시.
역시 직업을 한 번쯤
음.
그래서
직업을 밝혀주셔야죠.
밝혀주세요.
무슨 공부를 했는지.
아, 이제 변리사 시험 공부를 했는데 첫 해는 그걸 몇 달 공부를 했는데 떨어졌어요.
음, 음.
떨어지고 이제 다시 복학해서 학교를 다니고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시험 준비를 하려고 하면서 너무 아까워서 그때 이제 엄마한테 얘기를 해서 나 학교 앞에서 자취를 하고 싶다.
음.
그래서 얘기를 하고 고시원에서도 한 육 개월 살고 그랬는데 그래서 처음에 이제 엄마랑 집을 알아보고 이사 가기로 한 아침날 갑자기 아빠가 꼭 나가야겠냐고.
음. 음, 음. 음. 당일날?
<laughs> 짐 싸서 이제 이사 가야 되는데
어.
아빠들은 원래 그래.
굳이 집에서 다니면 되지 꼭 나가야 되냐고.
안 말 없다가.
어.
<laughs> 그래서 어쨌든 한번 울고불고 난리가 나고 그리고 결국은 또 네.
우리 아들도 울고불고 할 뻔했어. 강경하게.
울고불고 하고 해서 결국 그 나갔어요.
음.
나가서 이제 하숙하고 고시원에 좀 살다가 그리고 이제 시험 끝나고 다시 이제 집으로 들어가서 살고 이제 회사를 딱 구했는데 음, 너무 나가고 싶은 거죠. 이제 한번 나가 살아보니까 너무 좋은 거야.
아, 너무 자유로운 거야.
나가보니.
그리고 제가 또 할머니랑 같이 살아가지고 그때 저희 집 방이 세 개인데 남동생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할머니랑 방을 같이 썼어요. 대학교 때 내내.
어, 저도 그랬어요.
자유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전화를, 전화도 할 수 없고 너무 이제 할머니 눈치도 계속 보이고 내가 늦게까지 하면 할머니 또 못 주무시니까 그래서 이제 나가야 되겠다 해서 그래서 나왔죠.
맞아, 맞아. 음. 어, 그치, 그치. 음.
뭐 그냥 그때는 이제 저 나가서 회사 앞에서 자취하겠다고 원룸 구해서 하니까 그냥 그때는 그냥 별말 없이 그냥 그래서 그래 알아서 해라.
음, 음, 음.
근데 돈은 어떻게 할 건데 돈은 어떻게 할 건데 돈은 어떻게 할 거냐. 대출 받을게요. 대출 받을게요. 대출 받을게요. 그래서 그냥 대출 받았죠.
와, 내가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돈은 어떡할 건데? 돈은 어떡할 건데? 돈은 어떡할 건데? 아, 놓쳤네. 그, 그 라인 좋은데.
어, 그래서.
그냥 그래서 대출 받아요.
아니, 나 우리 부부는 완전히, 아니, 보증금은 엄마가 대줄게. 그런데 어떻게 할 건데, 그거, 거기까지만 했어. 그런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되게 비싸. 막 팔십만 원 막 이럴걸? 응.
인천도 인천도 천에 육십이에 육십이에요.
관리비까지 하면은 더 비싸고.
오피스텔까지는 아니고 그냥 작은 빌라 있는데.
인천도 인천은.
근데 차마 보증금, 그럼 보증금도 자기가
이거 술안주로 좋다.
아, 그- 그때 제가 회사 취직을 했는데 마침 그때 마이너스 통장을 개설할 수가 있었어요.
충당한 거야?
대박.
얼마더라? 전세 보증금, 전세 월세 좀 껴 있었는데 한, 한 삼천만 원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나 밥을 너무
그래서 삼천만 원을 그냥 대출을
직업이 전문
와.
받고 그러고 이제 그러고 나왔죠.
직업 대출이 되나?
왜, 왜 대출 직업 보잖아.
근데 처음에 스타트가 이렇게 대출을 받아본 경험이 있으니까
맞아.
그러니까 맞아.
어떻게 해서든 돈, 돈을, 종잣돈을 모아서
맞아, 맞아.
레버리지를 땡겨보신 분들.
굴려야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했겠다.
아, 근데 그때는 이율이 되게 셌어요. 그때는 이율이
그치, 그치.
아,
한 오 퍼센트, 육 퍼센트? 막 그 정도면 되게, 그 정도면 되게 싼
그치, 그치. 어, 맞아, 맞아.
한 십오 년 전이니까.
거고 조금, 조금 이율 좀 높은 막 십 퍼센트까지 가고 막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런 시절이 있었지.
아, 대단하다.
되게 싸게 했다고 한 오 퍼센트, 육 퍼센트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하지만 적금의 이- 제- 예금의 이율도 높지 않았을까?
그렇지. 좋았지, 좋았지, 좋았어.
아, 그렇긴
<laughs>
예금률도 좋았어.
한데, 그렇긴 한데 대출이 더 높으니까 적금보다는.
음, 음.
그러니까 이게 다달이 이자가 이제 탁탁 붙는 게 보이니까 이제 이게 너무,
정신을 바짝 차릴 수밖에 없겠네.
빨리 갚았어.
그치. 그러니까 월급 타면 어,
이게 너무 나를 조여오는 거지, 이제 이게.
맞아, 맞아.
흥청망청 쓰기는커녕 지금 어떻게 해서든 아껴 써서 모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겠다.
그럴 것 같아. 대단하다. 아, 사회초년생이 대출 받는 것도 괜찮겠다.
응?
우리
응?
어,
정신 확 차리겠다.
음, 음.
사회초년생이 아예 대출로 딱 시작하는 것도 정신 확 차리겠어.
그러니까.
근데 보통 남자들은 차를 사면서 이렇게 확 대출을 땡기죠.
저희 아들이 제가 용돈을 매달 줘요. 칠십만 원씩 주는데 왜냐면 기- 작년에 기숙사에 살았기 때문에 삼시세끼를 다 밖에서 먹어야 되니까
예. 음,
그치, 돈이 꽤 들지.
아,
식비만 해도 사오십만 원이야, 한 달에.
음,
아, 하긴.
그리고 나머지는 교통비 어쩌고 하면
음,
물가가 비싸구나.
칠십만 원이 꽉 차. 어.
어.
그러니까 그렇게 칠십만 원 줬단 말이야. 그러니까 예전에는 그냥 제 카드로 줬어요.
음,
고등학교 때는. 학교를 멀리 다니니까. 근데 그때는 물 쓰듯이 쓰는 거야. 개념 없이. 그런 칠십만 원은 현금으로 주니까 얘가 아껴 쓰더라고요.
아,
음,
왜냐면 현금이 이렇게 잔액이
음.
맞아.
주는 게 보이잖아.
그치. 음.
근데 카드로 썼을 때는 안
카드가 제일 위험해요.
맞아, 맞아, 맞아.
보이잖아.
맞아.
카드 주면 안 돼. 총을 주는 거래요, 아이한테.
그리고 내가 어 그러면서 어떻게 했냐면 네가 용돈을 잘 규모 있게 써서 일 년이 지난 후에 십이월 삼십일일 날 네 통장 잔액이 예를 들어 뭐 백만 원이다.
음,
그러면은 엄마가 백만 원을 입금해 줄게.
음, 그것도 좋다.
그랬거든요.
좋네, 그거.
그랬더니
<laughs>
보너스.
아니 근데 문제가 뭐냐면 너무 안 쓴 거야.
너무 아껴.
진짜 많이 아껴 쓴 거예요. 그래서 일 년이 지나서 보니까 십만 원을 모은 거야.
어, 대박.
통장에.
천만 원 돈을.
아니 그리고 얘는 음대생이니까 그런 반주를 한다거나 무슨 앙상블 연주하고
칠이면 칠이면은 팔백이십만 원이네. 얼마 안 반도 안
아, 그
그러면은 그런
했구나.
용돈 약과비가 들어오는구나.
아르바이트로 그런 걸 돈을 이렇게 번 거예요. <laughs> 그렇게 될 줄 몰랐지. 우리 큰애는 십만 원을 모았고 작은 애는 십만 원인가를 모았어.
와, 대단한데?
그럼 내 천만 원을 얘네 꽂아줘야 되는 거야.
예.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어떡해.
그래서 근데 이게 되게 웃긴 게 큰 애랑 작은 애랑 반응이 달라. 큰 애는 엄마 약속했으니까 무조건 넣어줘야지. 융통성 제로.
돈만 잘 이제 대학생이니까.
어, 넣어줘야 된다고 얘기를 하고 우리 둘째는 내 눈치를 싹 보더니 엄마 그러면은 원인데 만 원만 넣어주고 이번 달 일월 달 용돈은 주지 마.
귀여워.
어머, 너무 예쁘다.
이렇게 딜을 하는 거야.
와.
아, 또 다르다.
근데 왠지 왠지 이때까지 얘기하신 그
달라.
반대 모습이다.
이론과 반대 모습일 것
음,
어.
같은데 돈에 관련돼서는
어.
어, 또 다르네.
오히려 성향이 막 다르
어,
음.
다르네요.
그래서 <laughs> 큰애한테도 이렇게 얘기했지. 엄마 이걸 다 줄 수 없어. 퉁치자. <laughs> 퉁치고 일월 달 용돈 없어. 어차피 방학이잖아. 막 이러면서 그래서 그냥 걔 넣어주고 작은 애 백만 원 넣어주고 이렇게
그래도
그래도
했다고요.
엄청나다.
육백이야.
와,
큰애가 갑자기 통장에 거의 한 이 생긴 거예요.
음,
그런데 이자를 보니까 터무니없이 적은 거야.
음,
음.
내가 이걸 어디다 굴리면 이거보다는 일 퍼센트보다는 높게 받을 텐데 어떻게 해야 돼? 하고 엄마한테 묻더라고. 대답을 해줄 수가 없어. 내가 아는 게 없어. 나도 굴린 적이 없어. 저는 사실 저희 남편이랑 같이 맞벌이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제 돈은 무조건 다 어, 전액 남편 통장에다 넣어놓고 주로 그거로 뭘 했냐면 저희는 주식 투자를 했어요.
음, 음,
근데 그때가 이십 년 전인데 어, 한 십오 년 전이구나.
음,
삼성전자가 몇만 원 안 할 때였어요.
음.
맞아.
근데 그때 삼성전자 대량 사놓은 거죠. 그래서 그거, 그걸 굴려서 그나마 우리가 돈이 있는 거지 부동산 투자를 하긴 했나 우리가 아무것도 개념이 없었거든. 근데 주식은 그냥 삼성전자랑 에스디에스나 이제 굵직굵직한 주소, 주식 몇 개만.
근데 이게 진짜 큰데, 이 삼성 <laughs> 게
아, 맞아요. 근데 이게 이렇게 이삼백이 될 줄, 그러니까 이백만 원 넘어갈 줄 몰랐죠.
음. 넘어가죠.
근데 아무튼 그래서 이렇게 했는데 저도 모르니까 이 대학생들, 사회 초년생들이 어떻게 종잣돈 만들고 만든 종잣돈을 어떻게 굴려야 될지 완전 막막한 거야. 그래서 어떤 식으로 그 마이너스 대출에서 시작한 상태에서 돈을 모으고 우선 빚을 갚았을 거 아니야.
뭐 그냥 생기는 대로 마이너스 통장에 넣어야죠.
어, 우선 그렇게 해서 계속 넣고.
네. 거의 그냥 예금 적금? 그거 말고는 한 거 없는 것 같아요. 그냥 거의.
근데 그때 당시에는 예금 적금이 이자가 높아서 좀 재미가 있었지.
예, 예. 이자가 그래도 좀 있고, 그래, 그래도 마이너스 통장 이율이 더 높으니까, 마이너스 통장 이율이, 그럼요.
아, 더 높아?
더 높죠.
무조건 대출이 더 높으니까,
신, 신, 신용대출 이런 게 더
몰랐어.
그러니까
높고.
음, 맞아. 더 높아요.
거기 그거 갚는데 좀 많이 이렇게,
그러면은 그 삼천만 원 갚는데 얼마나 걸렸어요? 몇 년 걸렸겠네.
음, 몇 년 걸렸, 그래도 한, 한 삼, 사 년 정도는 걸린 것 같은데.
어, 또 그러면은 직장 생활하면서 받는 월급을 어떤 식으로 쪼개서 활용했어?
네.
뭐 예를 들어 뭐.
뭐 했지?
자, 이런 것도 이제 만들어야 됩니다.
<laughs> 잘 기억이 안 나. 아, 기억이 안 나.
어? 그
그냥, 그냥 진짜 별로 한 거 없어요. 그냥 적금.
음.
적금 넣고.
매달 얼마 정도? 예를 들어서 내가 백을 번다. 그러면 한 얼마 정도를 적금에 넣은 거예요?
그래도 버는 돈의 한 오십 퍼센트는 저축을 해야죠.
야, 사회초년생이 최고다.
이야.
아니, 왜냐면 그땐 저 혼자 사니까, 그러니까 나갈 돈이 없잖아요.
기본 사회초년생이.
지금 같으면,
그래도, 그래도 쉽지 않아.
그치, 그치.
지금 같으면
쓰고 싶잖아. 난 막
다 써서
애들, 애들한테도 가야 되고 막 되게 여기저기 막 부모님 뭐 경조사도 많고 그런데
썼는데?
음, 음.
그때는 이제 나 하나만 책임, 그냥 쓰면 되니까, 나만 쓰면 되니까.
그치, 그치, 그치. 응, 응. 음, 음.
맞아.
그치, 어.
그래서 수입의 반을 기본적으로 적금에 넣었다.
적금, 그러니까 일부는 적금에 넣고 일부는 이제 마이너스 통장을 갖고 그 그때 뭐 펀드도 뭐 한 이십만 원, 삼십만 원짜리 이런 펀드 그, 그때 한참 펀드 열풍이었어요.
어, 어,
그 이천팔 년 금융위기 터지기 전에.
어, 어, 맞아, 맞아.
그래서 펀드도 막 이렇게 넣고 몇 개 넣고 뭐 그랬었죠.
음, 음,
한 달에 이삼십만 원짜리 펀드를 넣는데 어- 어느 날 갑자기 다 회사 분위기가 이상해.
어, 어,
금융위기가 터졌대. 알고 보니까 주변에 다 막 마이너스 통장을 땡겨서 주식을 한 사람이 너무 많은 거예요.
어떡해.
그래서 저도 그때 좀 손해를 보긴 했죠. 저는 워낙 액수가 적어서 한 일, 이 년 그냥 잊고 사니까 다시 원금 돌아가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그리고 나서 팔았죠.
음. 그런데 그렇게 펀드 같은 거 할 때 막연하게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은행 직원이 추천해 주는 거 할 수 없잖아. 어떤 식으로 했어?
근데 그때는 진짜 몰라서 그냥 대충 했어요.
추천해 주는 대로?
예. 그 그때는 예.
하긴 나도 그랬어.
그때 뭘 몰랐기 때문에 그냥 제일 많이 하는 미래에셋 뭐 이런 데 가서 그냥 펀드 이- 근데 대신 액수가 작았죠.
음, 음, 음. 음,
십만 원, 이십만 원 뭐 적립식으로 이렇게.
음. 매달, 매달 십만 원, 이십만 원.
예.
음. 본격적으로 이제 돈을 굴리고 했던 거는 언제예요?
아, 그리고 사실 제가 중간에 이 얘기를 해야 돼 말아야 돼.
음. 왜, 왜, 왜?
<laughs> 아니, 제가 중간에 한번 사고를 쳐서 그때
응? 응. 뭐 빚을 졌어? 일억의 빚을 졌습니까?
아 정말 아 정말 억대의 빚을 졌죠.
어, 진짜야?
왜냐하면 대출을 대출을 받았죠. 아니 뭐 사기당한 게 아니라 제가 청약 통장을 가지고 있었어요.
아, 아.
엄마가 옛날부터 해준 걸 갖고 있어 청약을 갖고 있었는데 어느 날 너도 나도 다 청약을 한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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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친구들하고 만났는데 저 청약한대.
설마.
그래서 다 넌데 어디 넣을 거냐?
응.
그래서 어 나 이 아파트 넣을 거야. 그래? 나도 있는데 해보지 해서 넣었는데 그 된 거예요, 그게.
당첨이 된 거야?
에, 된 거예요.
오.
그래서 그게 한 사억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분양가가.
어, 어, 어,
그러니까 이게 갑자기 대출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잖아요.
어. 어.
그러니까 그때부터 진짜 압박이 이게 <laughs> 어마어마하게 압박이 왔죠.
그렇겠다. 사회 초년생이
그때가 한 회사 생활 삼 년, 사 년? 삼 년, 사 년 정도 해서 이제 겨우 월, 원, 원금 보증금을 갚아, 갚았는데 갚자마자 <laughs> 이렇게 돼가지고
당황했겠네. 어, 어,
어.
그래서 그때부터는 뭐 강제로.
어.
근데 그 전세 주, 주시면 되니까.
그러니까 전세 주면 되지 않아?
전세나 월세나 뭐 이런 거.
근데 어쨌든 전세를 줄 때까지 들어갈 때까지 뭐 중간에 중도금이랑 이런 걸 넣어야 되니까.
아, 큰 돈이 계속 들어가야 되니까.
아, 후, 후불제가 아니셨구나, 중도금.
예, 결국은 나중에 전세 주고 뭐 어떻게 어떻게 해서 하긴 했는데 아무튼 그 사이에 그게 압박이
그래도 내 집이 생긴 거네, 젊은 나이에.
이십 대 때.
결혼하기도 전에.
그러니까.
<laughs> 근데
그치?
벌써 이게 다르다, 마인드가.
진짜 그 압박이 장난 아니었어요, 진짜.
그렇게 압박으로, 압박으로 여기까지.
예. 막 대출금이 막 이억 막 이렇게 삼억 넘어가니까 막
대출까지. 그건 그래.
그럼 매달 얼마씩
그때 당시 이억 삼억
이자도
내셨던 거야?
큰 돈이야.
되게 높았어요.
그러니까.
이자도 이자만 한 달에 거의 팔십만 원, 백만 이렇게 나가니까 이자만 원금을 갚지도 않았는데 그러니까 막 이게 막 <gasps>
맞아, 맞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진짜 그땐 팔 수밖에 없다. 진짜 큰 돈이다. 그렇지.
근데 이게 남자랑 여자랑 마인드가 다른 거야. 남자는 여자는 이렇게 이자 매달 나가는 그 돈 이걸 생각해서 이게 내 집이 아니라 빚덩이다라는 빚더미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남자는 그렇게 생각 안 하지 않아?
남자는 투자다.
뭐 집이 하나 있어.
맞아, 좀 그런 것 같아.
내가 이십 대인데 뭐 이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아무튼 그래서 강제 저축을 했죠. 강제 저축, 진짜 강제 저축.
강제저축. 음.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책 읽기 시작한 건 언제예요? 내가 책을 좀 읽어야겠다는 생각을 한 건?
책을 읽은 거는 그러니까 그리고 나서 이제 이율이 너무 낮아지니까 뭔가를 하고 싶은데 예적금으로는 이제 안 되겠고 한 이십 대 후반, 삼십 대 초반이었나?
음, 음.
그때 이제 별 생각이 없이 그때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예금 적금을 하다가 스물여덟 가지 비밀 어쩌고 저쩌고 하는 그 책이 있잖아요. 그 책을 친구가 얘기를 해줘서 그 책을 읽었어요.
어, 뭔데, 뭔데, 뭔데.
그래서 그 책을 읽고 그걸 읽고 나서 처음으로 이제 통장 쪼개기 이런 거를 해야 된다는 걸 처음 알았죠, 그때.
살 게 너무 많아.
아, 근데 이 사람 잠깐 리뷰를 봤는데, 그리고 동영상 있더라고요.
예, 예. 네.
유튜브 봤는데 되게 <clears throat> 되게 담백하더라고.
그 이 사람 카페가 있어요. 주로 통장 쪼개기랑 절약하는 이런 마인드, 예금 적금이랑 신용카드 웬만하면 안 쓰고 체크카드 못 쓰고 약간 이런.
오, 현실적인 그런 재테크 조언?
그래서 그거를 보고 그 책을 보고 이제 통장 쪼개기 하는 거를 배워서 그거대로 통장을 쪼개고 그 책에 뭐 보험도 얘기가 나오거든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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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그 초반에 그 카페에서 막 보험 이런 거를 좀 이렇게 상담, 사람들이 뭐 보험 자기 거 올리면 막 상담해주고 이런 거 했어요.
음. 와, 좋다.
그래서 저도 그때 그걸 올려서 제 보험이랑 막 부모님 거 다 가져가서 보험 그래서 보험도 다시 다 재조정하고.
그게 몇 년도 일이에요?
결혼하기 전이에요. 그러니까 이천십 년, 십일 년 그때 한 십 년 정도 전인 것 같아요.
어, 카페 오래됐네.
예. 그래서 여기 이 카페 보면은 이제 사람들이 금리 높은 예적금을 다 올려요.
음, 음.
이렇게 뭐 특판 나오면 카페 올라오고 그리고 그, 그
아니, 지난번에 한번 하나은행에서 난리 났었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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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오 퍼센트짜리 이자, 어, 이자 오 퍼센트 주는 그런 예적금
음, 음.
안 했습니다.
있다고. 아니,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어땠어요?
음.
거기 제한이 있잖아요. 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인가?
삼십만 원이 최대예요.
제한이 있잖아.
예.
원래 그래요.
팔만 원이에요, 팔만 원.
그러면 또 생각해봐라.
이자 팔만 원.
그러면은 일 년 동안 팔만 원 벌고자 우리가 그렇게 애를 써야 되는 거야?
예, 맞아요. 팔만 원.
맞아.
어, 좀 아닌 것 같더라고.
주로 이자가 높으면 기간이 짧거나
음, 맞아요.
어, 그치, 그치.
금액이 적거나.
금액이, 금액을 딱 제한을 둬서 재미를 못 보게 하지.
음.
그리고 너- 허무하더라고요.
나중에 황당해 이제. 어.
황당해. 내가 왜 솔깃했지? 막 이런 생각 드는
음.
맞아요.
거예요. 그래서 예적금을 하게 되면 이제
주로 가고.
응.
목돈이 생기잖아요. 어느 정도.
예, 그렇게 해서 종잣돈 이제 만드는 거죠.
그 종잣돈이 만들어진 다음에는 아, 이걸 어떻게 굴려야겠다라는 그런 아이디어는 어떻게 얻은 거예요?
그리고 나서는 집이 이제 저질러 놓은 게 있으니 걔를 좀 수습을 하고 그거 수습을 좀 하느라
음,
현금 통장도 없어.
거의 상당 시간은 그 수습에 다 시간이 갔고 뭐
나 정신을 차렸어야
음, 음,
그때는 뭐 펀드고 뭐 주식이고 이런 거 관심 쓸 그 여력도 없고 이제 생기는 대로 다 여기다 갖다 붓는 거죠.
음, 음,
대출 갚는. 그렇게 하고 나서 이제 주식이랑 이거를 좀 공부해야 되겠다 생각한 건 되게 최근에 한 이, 삼 년 전에 이진우의 손에 잡히는 경제인가?
음, 음.
그거를 이제 <laughs> 그거를 제가 그 안 듣다가 어느 날 한번 다들 좋다니까 한번 들었는데 마침 제가 그 들은 그 타이밍에 어떤 분이 나와서 인터뷰를 했어요.
우리 모두 듣고 있죠. 손경제. <laughs> 이진우 너무 웃겨. 응,
인터뷰한 분이 그 똑똑한 배당주 투자?
음, 음,
그 피트원 그분이 인터뷰로 나온 거예요.
음, 음,
그분이 배당주 설명하는 걸 들으니까 아, 이거면은 그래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음, 음.
왜냐면 그전까지 주식은 되게 약은 하면 안 돼.
너무 전문적인 분야인 것 같고 망할 것 같고.
<laughs> 주식은 어, 내가 하면 안 되고 다 망한다고
음, 음.
도망가.
아, 그치, 그치.
하니까.
맞아, 맞아.
그리고 또 그 이천칠 년, 이천팔 년 때 그 사람들 막 망해서 그 막 울고
아, 미국, 미국.
그래, 아픔이 있었던.
있는 거를, 울고 있는 걸 봤기 때문에 회사 동료들이 다 우는 걸 봤기 때문에 아, 저, 전 몰랐는데 제 주변에 저희 팀 사람들이 다 대출을, 다 대출을 받아서 주식을
어머, 진짜?
맞아. 대출 받아서 하는
샀더라고요.
그때 그랬지.
사람도
왜냐면
근데 오십 퍼센트가
있어요.
주식으로 돈 번 사람들 많다 그래서.
폭락하니까 다 막 너무 표정이 안 좋은 거예요, 다.
음.
그러니까 그런 걸 봤으니까 주식은 하면 안 되겠다 했는데 이거는 그래도 그렇게 위험하지 않고 좀 안정적으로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서 그때 막 이분 또 책이 나 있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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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분 책을 좀 보고 블로그도 가서 보고 그리고 이분 또 강의를 그때 하셨어요.
음, 음, 음.
지금은 잘 안 하는데 그래서 그 강의를 좀 듣고 그러면서 이제 조금씩 그러니까 약간 적은 돈으로 주식을 조금 해봤죠.
어. 책을 읽는 사람은 많은데, 그리고 강의를 듣는 사람은 많은데, 실제로 그걸
네.
행동하는
하는 사람은
음.
사람.
별로 없다 그러더라고요.
없어.
근데 뭐 저도
일 년 내내 강의만 듣는 사람도
맞아, 맞아.
아, 워낙 없어지면 속은 쓰리지만 큰 타격이 없는 돈을 넣었기 때문에 예.
있다고. 근데 바로 시작했네. 아, 약간 모의 투자 비슷하게 적은 돈으로 해봤구나.
했기 때문에 뭐 그렇다고 큰 수익이 나는 건 아니었는데 어쨌든 저는 그러니까 이 이분이 책이 주로 배당주 위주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저도 주로 이분이 사는 그런 포인트 기준으로 해서 몇 개를 골라 사서 이 배당금이 배당금이 진짜 들어오니까 약간 좀 기분이 좋더라고요.
음, 음, 음. 음.
배당 배당 통지서가 집으로 우편함으로 이렇게 오는 거예요.
그러면 그 배당, 어.
배당 나오는 계절에.
근데 그 배당주는 그러면은 일 년에 한 번 오는 거야?
예.
아니면 어떤 식으로?
배당이요?
예.
그건 회사마다 달라요. 일 년에 한 번 배당금 주는 회사도 있고 일 년에 두 번 배당을 주는 회사도 있고 그 분기마다 나오는 회사도 있고 회사마다 그건 다 달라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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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어쨌든 배당금도 중간중간 들어오고 그러니까 은행 이자 받는 느낌. 그러니까 주식은 가격 자체는 오르지 않았는데 배당금이 오 퍼센트 나오면 그냥 이건 오 퍼센트, 오 퍼센트짜리 적금 든 거랑 똑같잖아요.
그렇겠다, 진짜. 받지 않잖아. 응. 음, 그러네.
그러니까 약간 그런 느낌인데 거기에 이제 주가까지 오르면 약간 좀 덤으로 더 얻는 느낌.
어, 진짜 그렇다. 어.
어, 갑자기 저 다시 <laughs> 어떤 거를 어, 저기
좋다. 어. 그 책 사야겠다. 그 책 제목이 아, 똑똑한
똑똑한 배당주 투자.
마법의
예, 예.
배당주 투자. 근데 그러면 좀 그 전에 추천했던 마법의 돈 굴리기랑 마법의 연금 굴리기는 뭐예요?
아, 그거는, 예. 아, 이거는 이제 이렇게 주식을 좀 하다가 제가 둘째를 낳으면서 아예 주식 계좌를 열어보지도 못하겠는 거예요, 이제는.
음. 어, 너무 바빠서 애 보느라.
<laughs> 아예, 그쵸.
시작을 하자.
그래서 한 일 년 정도 주식 계좌를 아예 못, 못 들여보고 이걸, 이건 하려면 그래도 중간중간 가서 좀 들여다봐야
네,
음, 음,
되는데 몇 개 또 주식을 약간 팔 시기를 놓친 그런 것도 있고
날씨 찌면 진짜
음.
막 그래서 아, 이거 이렇게 가면 좀 쉽지
음.
경매도
그치, 그치.
않겠다 해서 하다가 제가 그 마법의 돈 굴리기는 옛날에 그 이 똑똑한 배당주 투자 이분 블로그에도 후기가 올라온 걸 보고 괜찮다는
돌려보고. 음.
음,
내용을 알아가지고 책은 되게 옛날에 사놨어. 사놨는데 안 읽고 있었거든요.
음, 어,
근데 어느 날 문득 그 책이 생각이 나서 그 책을 한번 읽었는데 이거는 이거보다 더 시간을 안 들이고 할 수 있겠는 거예요.
음. 안정적으로, 어, 돈을 벌 수 있.
큰 수익은 안 나는데 물가 상승률보다는 물가 올라가는 것보다 조금 더 얻는 그 정도 수익률을 바라면 이렇게 하면 내가 내 시간을 별로 들이지 않고 할 수 있겠다 싶어서 이제 이걸 보고 그 연금 굴리기도 이제 이걸 보고 이분이 또 그 다음 책을 내서 그 책을 사서 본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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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보고 이제 연금이랑 뭐 아이알피, 아이에스에이 이런 거 전 이게 뭔지 저도 이 책을 읽기 전까지는 개인 연금이
음. 전혀 몰라, 난 지금.
응,
뭐 연금, 저축, 연금, 보험, 연금 펀드 이런 게 있는지도 잘 몰랐고 어떻게 구분되는지도 몰랐고 아이알피도 회사를 다녔으니까 퇴직연금에 들어있긴 한데 근데 이 퇴직연금이 아이알피라는데 그게 뭐가 어떻게 되는 건지도 모르겠고 아이에스에이도 옛날부터 듣긴 들었는데 아 모르 잘 모르겠으니까 일단 가입하지 말자.
네, 네. 음, 음. 음.
약간 이런.
음. 좀 무식한 질문인데 제가 아는 게 없어서요. 이티에프가 뭐예요?
근데 저도 이건 설명하기 되게 힘든데 제 전문가가 아니니까 그냥
어, 어. 나중에 편집 잘할게. 어, 어, 뭐가 뭐를 넣든가, 어, 자막을 넣, 자막
옆에 로고에 자막 자막 넣어주실 거야.
그냥 지수를 지수를 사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쳐줄게.
지수. 이티에프 중에 뭐 코스피 이백 하면 코스피에 있는 대표 종목 이백 개의 지수를 평균적으로 내서 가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코스피 지수를 따라간다고 생각하면 돼요.
음.
우리 코스피 주가 지수 따라가는 것처럼 이렇게 따라가는 거예요.
어떤 특정 회사의 주식을 사는 것이 아니라 코스피를 사는 거야.
네, 특정 회사가 아니라 네. 그렇죠. 코스피를 사는 거죠.
어.
뭐.
그래서 외국 것도 같이 다 돼 있는 거죠.
음.
네, 외국 거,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채권, 채권도 있고요.
미케 홍콩이나 어.
뭐 채권, 채권 이티에프도 있고, 뭐 금 이티에프도 있고. 그러니까 이티에프도 뭐 섹터가 있어요.
음.
화장품 섹터, 무슨 뭐 철강 뭐 이렇게 이러면 이제 그 화장품 이티에프면 화장품 관련 주식들이 쫙 모여 있어서 얘네들의 전반적인 그 지수를 사는 거예요.
어. 음, 음.
화장품이 좋아지면 이제 같이 이렇게 올라가고 약간 그런 식으로.
음, 음, 음.
그리고 이 이티에프가 수수료가 되게 싸요.
어.
수수료가 싸서 많이 하죠, 요새.
음, 음. 이티에프 투자한 거 있어요? 어떤 특정 분야?
아, 저는 그 마법의 돈 굴리기에 나온 그거대로 일단은 좀 얼마를 분산을 해놨어요.
음.
여기 이제 책에 보면 뭐 대- 예시가 돼 있어요. 뭐뭐뭐 하라고 그냥 그거대로 그거대로 일단
음. 이렇게 바로 실천하기도 힘들어.
하라는 대로 바로
그거대로 그냥 일단은 좀 해놨어요. 이 책이 자산 배분이거든요.
해야지.
그러니까 뭐 시장을 예측할 수 없다는 전제를 깔고 나는 언제 이게 오르고 떨어질지 모르니 그냥 예, 모르니까 그냥 그 위험을 최대한 분산시키는 거예요.
음. 음. 어떤 변수가 있을지 모르니까. 음.
그래서 주식 얼마, 주식도 뭐 선진국 주식 몇 프로, 이머징 주식 몇 프로, 채권 몇 프로, 금 몇 프로, 현금성 자산 몇 프로 이렇게 해서 이거를 일단 비율로 사고 한 달이나 분기에 한 번씩 이거를 다시 재조정하는 거예요.
음. 음, 음.
비율을 비율이 이제 어떤 게 올라가고 어떤 게 떨어지면 비율이 달라지니까 그거 비율을 분기나 한 달에 한 번씩 다시 맞춰주는 거예요.
음. 부지런하다. 어, 어떻게 그렇게 하냐?
그러니까 이거를 한번 사놓으면 그걸 다시 사는 거는 한 삼십 분 안 걸리고 할 수 있으니까.
아, 그럴 수 있겠네.
예, 예.
주식을 사는 건커녕 그 앱을 깔아서 시작하는 걸 모른다고.
예, 예. 아, 예, 아, 아, 아.
아, 그러니까 이게 시작을 못 하니까 우선 앱을 깔고 그다음 어떻게 해야 돼? 라는 생각이 드니까 엄두가 안 나는 거예요. 진입장벽이 너무 높아. 우리 같은 사람한테는. 그래서 그걸 눈으로 보여주면 좋겠구먼.
아니, 미도리님 찍으신 데가 이렇게 많아요.